후쿠시마 현 앞바다에서의 지진, 최대 예상진도 4. 예상되는 최대 장주기 지진동 계급 1. 예상되는 최대 장주기 지진동 계급 1.
An earthquake of maximum measured intensity of 4 occurred.
진도 속보입니다. 5일 0시 21분경 최대 진도 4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을 추정 중입니다. 향후 정보에 유의하십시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후쿠시마 현 하마도리입니다. 진도 속보입니다. 5일 0시 21분경 최대 진도 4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을 추정 중입니다. 향후 정보에 유의하십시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후쿠시마 현 하마도리입니다.
진원 정보입니다. 5일 0시 21분경 최대 진도 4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지는 후쿠시마 현 앞바다, 지진의 규모는 5.7, 진원의 깊이는 50km입니다. 이 지진으로 인한 해일의 걱정은 없습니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후쿠시마 현 하마도리입니다. 각지의 진도 정보입니다. 5일 0시 21분경 최대 진도 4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지는 후쿠시마 현 앞바다, 지진의 규모는 5.7, 진원의 깊이는 50km입니다. 이 지진으로 인한 해일의 걱정은 없습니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후쿠시마 현 하마도리입니다.